아, 진짜. 아, 어차피 기절시켜야 되니까. 아, 빨리, 넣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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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어 빨리, 집어넣어 들키기 전에 집어넣어 심장 없애고 내 심장이 생각보다 작아니가 아니, 작은게 아니라 원래 저 사이즈인가? 음. 이거를 열려면 어쩌고저쩌고 레벨 2가 필요하다네 어서오세요 네, 다시 갑시다 여기가 아닌데? 아, 맞다, CCTV. 아니, CCTV는 아까 지웠지. 지우고 세이브한 건데? 나들어가도 돼요? 아, 안 된다네요. 어쨌든, 아까 거기로 다시 가야 되는데. 길이 어디야? 아, 안 지었나? 제가 틀렸군요. 자, 이제 세이브. 이제 세이브. 세이브 다시. 제가 틀렸군요. 그럼 이 길인가? 여긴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갔죠. 자 지나가 지나갈게요. 아이템 좀 생기고. 테 it's John. Listen, I need y o u help. 여러분 닫아주고. 아까 그 열심히 게임하던 녀석, 걔는 어떻게 어디, 어디 있지? 그 게임하는 녀석 기절시켜야 되는데. 아 일단 여기서 미션 듣고. 아, 죽지 <목소리도> 자, 요리사 오지 <옷이 목소리도> 뒤에... 두 개? 얘인가? <목소리도> 아, 이거... 거 에이, 이게 뭐... 아, 이거... 에이, 이게 뭐... 뭐, 장기 추천할때쓸 수도 있는 거고. 이러고 있대도되이는 이런 거 들고 다닌다고 아무도 저에게 관심을 주지 않죠. 아무튼, 병원에서 은사 a 그냥 푸그와 함께 서비스를 할수 없다고 생각했을 은 셰프. 그는 그 최고의 파티 트릭 Now what do we do with the last fugu? Uh -huh. Throw it out, I guess. <laughs> it's a damn shame, too. The chef had to serve <laughs> Yuki Yamazaki his signature dish. 음, 유키야마자키가 아까 그 물고기로 한 스시를 좋아한다 그런 얘긴 것 같아요. 잠깐 일단 옷을 갈아입어야 되는데 여기 여기다. 아, 얘네가 게임을 바꿔가면서 하는구나. 아, 그랬구나. 음, 그랬구나. 일단 귀찮으니까 기절. 자 갈아입죠. 너이 어? 옷이 아닌데? 이 옷이 아닌데? 이걸 고 한번 주방 들어가 볼까? 아 여기 아니야. 어안들켰다안들켰다안들켰다 아아 의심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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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따라와 따라와 팔로 팔로 미 따라와 따라와 어? 몸 들켰다고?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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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대로야 모든건 내 계획대로다 자 놓고요 갈아입읍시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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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세이브, 세이브, 그래, 세이브 합시다. 완벽하다. 자, 일하는 척. 자, 일단 여기까지 왔어. 아니 일단 여기까지는 왔는데 왜 아무것도 없지? 아 이거 이건가 보다. 음 이거 아닌가? 일단 칼을 좀 가지고 와야 될것 같아요. 맞네 저거네 저물고기네. 아이다 부엌칼. 자 이걸 가지고 자회 한번 뜨죠. 그다음에 어 독을 타라는데 아 후급 후급 피씨가 보거구나 보거네 이거 보거 독있으라는 건가? 복원네보어 복어. 자, 다시 한번 가보죠 네, 여기다가 복어 독을 타도록 합시다 복원네 아아, 그래서 독을 저기서 얻는 거였구나 그다음에 보고도구 right, 탄 sure, 스시를 하나 제조를 해주도록 합시다. 하, 연금술. 자 이제 이걸 가지고. Mm, 아니요, 대기 드시면 안 돼요. 님 그거 드시면 안 돼요. 아니야, 니거 네 아니야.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내가 그럴 줄 알고 세이브를 해놨지. 아, 난 이거 들고 내가 가지고 가는 건줄 알았는데, 다시 해볼게요. 들고 가는 게 아닌가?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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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아, 지금 독을 안놨어요 스시를 만들어서 만들면은 이렇게 냠냠하러 오죠 아 배고프다 나도 초밥먹고싶다 그 다음에 아니 이거 갖고 옮기, 옮기는게 없어? 그니까 생선 살 놓고 그 위에다 와사비 바르고 밥 놓고 드셔요 그거 드셔요 드셔. 아니 그건 정상이에요 드셔도 돼요. 맛있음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어때요? 하, 노래가 절로 나오는 맛이죠. 한번 올 때까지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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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왔다왔다 갔다 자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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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아 갔다 와다 나와 와 나와 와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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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갔다 지금 갔다 보는 앞에서 독갔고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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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와요, 와요. 제가 해드릴게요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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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out delicious. So, you to see actually prepared, of course. Is this food? I knew you would come around eventually. Good for you. I hope you like it. My colleague is a straight arrow. Me, I say it's good to live dangerously. That's right out of my mouth. That's exactly right. smooth velvet softness. absolutely 어, delicious. 아아까에는 바로 죽었는데 왜 네, 바로 안 죽냐 셰프. 왜? 뭐지? 어? 어? 나독 탔는데? 이상하네. 어? 아됐다 그래 원래 원래 아니 원래 저게 맞아요 원래 원래 보호동 먹으면은 바로 안 죽거든요. 이게 보고독이 원래 원래 이게 순서가 있어요. 안데킵니다. 제가 죽인지 모르거든요. 아유 누가 아 이거 생선살 준비한 곳이 잘어 생선살 준비 한 곳이 잘못했네. 자 도망가도록 합시다. 이거 생선살 준비한 곳이 잘못한 거예요. 그 그래, 이거 제대로 어? 야, 잘라내고 했어. 돗보분을 제대로 없앴어야지. 그래서 어디로 도망갈 수 있는 거야? 어? 어? 잠깐만, 못 지나가잖아? 저기다, 그렇담. 어서오세요. 헬기나 헬기, 헬기 탈수 있어? 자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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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올라가서 못 올라가 여기? 어 안녕하세요 잠깐만 저거 탈수 있나요? 탈수 있군요 자 유유히 빠져나가도록 합시다 음 좋아 완벽했어 <laughs> 아주, 아 깔끔하다 결국에 요가는 뭐야 그래서 누가 요가를 하는거야 이 사람이 저 여자분이 그거예요 저한테 미션 알려주는 그분 loud and clear I might add honestly you could have just sacked the poor guy i didn't catch your name no you didn't someone has been meddling in our affairs killing our operatives and making the ICE look like fools. You got all I think you got close to that someone. Closer than we've ever been. That's why we're hiring you to take him down. I don't think so. Don't rattle our cages, Miss Burnwood. You really have no idea. You spy on us. Bribe our people. And you have the gall to demand our help. No. You can't be trusted. Even so, we've been around for a long, long time. I think we could help each other. Some 20 years ago, your agency took in a young man with no past and extraordinary skills. Uh, in his own special way, he cares about you. and vice versa. artur i not stop wondering where he came from and who made him what he is. there was a the doctor. some depraved experiment. But he's gone now. Ah... Well, if you believe the questions died with him, we have nothing further to discuss. If not, as I said, I think we could help each other. Partners, then. Cheer up, Miss Burnwood. 이 남, 이 we are the lesser evil this terrorist he wants nothing but chaos he's only a terrorist if you win miss Burnwood. we won a long time ago this this is maintenance 어얘 내가 플레이한 애 어렸을 때 사진 같은데 눈매가 그대로인데 아 무슨 말을 는 거지 더 궁금해지잖아. 와 이제 게임 끝 이번 거 게임 끝나가지고 이제야 크레딧이 올라오네. 그러니까 막 20년 전에 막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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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저 사진이 제가 플레이한 캐릭터가 20년 전그 이... 캐릭... 캐릭터 20년 전 얼굴이라는 거 아니에요? 끝이죠? 이게 이번, 이번 히트맨은 이걸로 아마 끝일 겁니다. 왜냐면 어차피 그 전에 있던 미션은 다 하기도 했고. 이 호카이드 미션이 마지막 미션이었거든요. 다음 시리즈를 기다려야 되네. 다음 시리즈 나온 거 있나? 검색해볼까? 이것도 제가 그때 나 이거 세일할 때 샀나? 아, 그래 맞네. 나 이거 세일할 때 샀네. 그때가 이제 제가 이거 샀을 때가 이제 호카이도 미션까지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할인할 때 샀던 거라. 아, 아쉽다. 스토리를 스토리를 틀어 놓긴 하지만 해석이 안 되니. 잠깐만, 나 이거 크레딧 다볼라 그랬는데, 이거 프롤로그랑나 이거 뭐 미션마다 이거 다, 다 보여주네 미션마다 누가 누가 참여했나. 자, 이게 파리 첫 번째 미션. 그다음 사피엔자. 그다음 마라케시. 그다음 어디였지? 그다음이 방콕이었나? 어, 이것도 사피엔자잖아. 응? 음? 뭐지? 어, 나 마라케시 미션할 때 이렇게 밤이었던 적이 없는데. 방콕. 콜로라도? 미션마다 또 뭐가 따로 있나? 미션 끝나고 놀다 왔네. 내가 모르는 거 보니까. 응, 음, 미션 끝나고 놀고 왔어. 뭐지, 이 시간에 누가 띵동하는데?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에이 그럴리가 어 뭐야 이거 휠 다운하니까 빨리 내려가네 자 크레딧은 봐야 되지만 시간이 크레딧이 너무 기니까 난휠 다운으로 빨리 넘기겠어 되겠겠네. 이건 엄청 깨잖아. 내가 이거 그냥 가만히 다볼 생각을하고, 내가 이걸 가만히 다볼 생각을하다니. 미련하지. 데스크. 뭔가 사용할. 수... 있어. 어, 뭐야. 다시 처음부터잖아. 넘어가요. 자, 이번에도 역시나. 음, 이 아이템은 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미션 깔끔하게 클리어했죠? 자, 이렇게 히트맨 미션 깔끔하게 카화의 놈이 저까지 깔끔하게 클리어를 했네요. 일단, 음, 궁금하니까 한번 밖에 봐야겠다. 자, 일단, <laughs> 맞다, 녹화할 껐네?